아, 누나 웃어. 아, 그래야 레드카펫 밟아 볼 거 아니야.
레드카펫.
그래. 아직 내일 아침 오려면 멀었고 우리한텐 레드카펫이 있으니까 내가 찍어줄게.
승돌이 네가?
응? 난 카메라 다룰 줄 아니까.
고작 10살인 승돌이가
카메라를?
아니, 우리 아들이 저 나이에 벌써 카메라를.
알고 보니 승돌이 카메라의 천재였어?
우리 승돌이는 분명히 아주 훌륭한 영화 감독이 될 겁니다. 예?
승돌아, 꼭 훌륭한 감독이 돼서.
제 얘기 그만하세요. 오늘 주인공은 여러분들이니까요. <laughs> 자, 카메라 오케이, 사운드 오케이, 화이트 밸런스 오케이, 레드카펫 레디! 조명이 우릴 비춰요. 모두가 우리를 봐요. 레드카펫에서 춤을 춰요. 이 밤은 우리만의
이 밤은 우릴 위한 밤.
액션!
빚을 다 갚으면 연기 학원을 다닐 거야.
커피 배달 돈 모아 가족에게 다 보내줘.
낮에는 열심히 일하고 밤에는 열심히 꿈꿀 거야. 어둡고 어두울수록 꿈만큼은 더 밝고 환하게 꿀 거야.
누나도 알아요, 헐리우드는 너무 멀다는 걸.
돈을 엄청 벌어서 중국집을 차릴 거야. 주방은 내가, 꽃님이 서빙 내가 맨날 태우고 다닐 거야. 꽃님이를 태우고 배달 가는 길에는 꽃놀이도 해볼 거야. 내친 김에 엄마도 만나고파.
열이 펄펄 끓던 날 달려온 만태 삼촌 날 업고 철뚝철뚝 병원까지 달렸죠. 조명이 우릴 비춰요.
모두가 우리를 봐요. 레드카펫에서 춤을 춰요. 이 밤은 우리만의, 이 밤은 우리 위한 밤.
세상은 변할 거야.
배고픈 애들 도시락, 돈 없는
시대는 좋아질 거야.
애들 문제집,
떠난 동지들 잊지 않으리. 한평생 그 빚 갚으리.
챙겨주는 선생님 아빠라고 부르고 싶어요.
승돌아 미안해, 아빠 난 온다. 엄만 그래도 괜찮아. 엄마가 아빠보다 더 세니까 우리 둘이 열심히 살아가자.
100원 달라 쪼르면 내 등짝을 때렸죠.
이 염병할 세상 속에서 이겨내자. 웃으며 살자. 그 어떤 슬픔이 찾아와도 울지 말고 웃어줄래.
아빠 찾아 울면 자기 가슴 울며 때려요. 조명이 우릴 비춰요. 모두가 우리를 봐요. 레드카펫에서 춤을 춰요. 이 밤은 우리만의 밤. 조명이 우리 비춰도 아무도 우릴 몰라요. 레드카펫에서 춤을 춰도 이 밤은 오지 않는 밤. 조명이 우리 비춰요.
모두가 우리를 봐요.
레드카펫에서 춤을 춰요.
춤을 춰요.
이 밤은
이 밤은 우리만의,
우리만의 우릴 위한
우릴 위한 레드카펫.